김연자, 영탁의 충격 고백 공개. 레전드가 본 그의 미래는 무엇인가? 숨겨진 의미는? 음악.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심장을 뜨겁게 뛰게 하는 이 놀라운 소식을 듣고도 가슴이 떨리지 않는 이가 있을까요? 바로 트로트 여제 김연자가 대한민국 트로트 신드롬 영탁에게 보낸 그야말로 역사상 가장 강렬한 러브콜. 이 충격적인 만남과 그 속에 숨겨진 비밀스러운 메시지가 지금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영탁, 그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의 미래다. 김연자가 직접 내뱉은 이 말 한마디에 트로트계는 초토화됐습니다. 왜일까요? 수십 년간 트로트계의 황제로 군림해온 그녀가 이제 막 미스터트롯의 대역전 드라마를 써내려가고 있는 영탁에게서 전혀 예상치 못한 미래를 봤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영탁이라는 이름이 단순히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한 명을 의미한다고 생각한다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15년이라는 긴 무명의 고통과 절망, 그리고 눈물의 세월을 꿋꿋이 견뎌내며 마침내 트로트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존재감으로 전 국민을 사로잡은 현상 그 자체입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한 편의 드라마입니다. 강진의 막걸리 한 잔을 부르던 전설의 무대가 단번에 전국 막걸리 판매량을 폭증시킨 기적은 영탁의 천재성이 만들어낸 기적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록과 댄스, 팝까지 아우르는 그의 장르적 시도는 트로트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김연자가 영탁에게 보낸 러브콜은 단순한 칭찬 그 이상입니다. 트로트의 여제가 신세대 트로트 현상을 보고 내린 결론은 바로 이것입니다. 영탁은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모두 품은 음악계의 신성이다. 김연자가 영탁에게서 본 트로트의 미래. 김연자가 영탁에게서 본 것은 바로 트로트의 미래였습니다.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과감하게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혁신과 그리고 음악을 통해 세대를 연결하고 상처 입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전설적인 경력을 넘어 영탁의 신선한 에너지와 천재적인 프로듀싱 능력에 깊은 감탄과 경외심을 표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러브콜의 결실은 이미 곧 공개될 디지털 싱글 별표 별표 주시고 별표 별표에서 극적으로 드러날 예정입니다.
김연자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영탁의 트렌디하고 세련된 프로듀싱이 만나 만들어낼 화려한 시너지. 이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대사건이 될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두 거장이 펼치는 음악적 대결과 조화는 보는 이들의 심장을 쥐락펴락하며 폭풍 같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김연자의 소울풀한 창법과 영탁의 시원한 보컬이 어우러져 탄생할 주시고는 시대를 관통하는 국민 응원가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단순한 스타를 넘어 트로트의 등대가 된 영탁. 영탁의 행보는 단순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를 뛰어넘습니다. 그는 동료 가수들과 후배들에게 아낌없이 재능과 마음을 나누며 트로트 전반에 따뜻한 활력을 불어넣는 리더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장민호, 정동원 등 후배들과의 끈끈한 연대, 팬클럽과 함께하는 꾸준한 선행 활동까지. 영탁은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닌 트로트의 살아있는 역사이며 미래를 밝히는 등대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김연자의 러브콜은 단순한 찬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넘어 장르를 뛰어넘는 음악적 혁신과 상생의 선언입니다. 전설이 현상에게, 그리고 현상이 미래에게 보내는 뜨거운 메시지이자 대한민국 음악계에 던지는 거대한 파장입니다. 영탁과 김연자, 두 전설이 만나 트로트의 새로운 신화를 씁니다. 이 순간 당신은 그 역사적 현장의 증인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트로트의 심장이 더욱 뜨겁게 뛰고 있습니다. 두 거장이 손을 맞잡고 만들어낼 드라마틱한 미래, 그 놀라운 변화의 중심에 당신도 함께하세요. 이 전설적인 러브콜과 감동의 무대를 직접 확인하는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하늘이 내려준 천재적 음색의 신비로운 현상 영탁. 또한 영탁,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자 하늘이 내려준 천재적 음색의 신비로운 현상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신이 빚어낸 황금빛 파동처럼 귀에 닿는 순간 모든 이들의 심장을 쥐어짜며 폭발적인 감동의 폭풍을 몰고 옵니다. 그냥 노래만 잘하는 가수라는 수식어로는 결코 담을 수 없는 차원이 다른 음악적 존재감. 영탁이 무대에 서면 그곳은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라 전율과 감동이 살아 숨쉬는 거대한 우주가 됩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사람들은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여행하는 듯한 신비로운 경험을 합니다. 그는 감정을 쥐락펴락하는 독보적인 해석으로 한음 한음 가사를 심장에 깊숙이 박아 넣습니다. 그의 고음은 새벽 하늘을 뚫고 올라가는 불꽃 같고 저음은 깊은 산속의 폭포처럼 무겁고도 울림이 깊습니다.
영탁의 목소리에는 시간이 멈추는 마법이 깃들어 있으며 듣는 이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흔적을 새깁니다. 글로벌 트로트를 향한 영탁의 멈추지 않는 도전. 그런 영탁이 가진 꿈과 포부는 그 어떤 스타보다도 크고 위대합니다. 단순히 트로트의 왕좌를 넘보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를 전 세계가 인정하는 글로벌 음악 장르로 확장시키고자 하는 야심찬 비전을 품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으로 국경과 세대를 초월하여 전 세계 모든 이들이 하나 되는 그날을 꿈꿉니다. 그 꿈은 거짓말처럼 허황되지 않습니다. 영탁은 이미 대한민국 전역을 뜨겁게 달군 그 인기를 바탕으로 해외 팬들까지 끌어모으며 글로벌 스타로서의 초석을 다지고 있습니다. 꿈의 실현을 위해 영탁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음악적 한계에 도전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진화시키는 불멸의 전사입니다. 그의 음반은 단순히 히트곡을 넘어서 음악적 실험과 창조가 살아 숨쉬는 예술 작품입니다. 록, 댄스, 팝, 그리고 전통 트로트가 경이롭게 융합된 그의 곡들은 매번 새로운 혁명의 서막을 알립니다. 한 번도 시도되지 않은 음악적 결합을 과감히 선보이며 대중과 평단 모두를 놀라게 만듭니다. 영탁의 음악은 시대의 흐름을 앞서가며 트로트가 미래 음악 산업에서 중심축으로 자리 잡게 만들 거대한 파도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무대 위 초인 영탁, 그리고 선한 영향력의 파급. 뿐만 아니라 그의 무대 위 존재감은 초인이라 부를 만합니다. 수천, 수만 명의 군중 앞에서도 단 한치의 흔들림 없이 완벽한 퍼포먼스를 펼치는 그는 마치 태풍의 눈과 같습니다. 그의 에너지는 현장을 가득 메운 관객들을 단숨에 전율케 하고 함께 호흡하며 노래 부르게 만드는 마력을 지녔습니다. 어떤 공연장에서든 영탁이 등장하면 그 순간 그 공간은 축제의 장으로 변모합니다. 눈앞에서 그의 노래를 듣는 이들은 저절로 눈물을 흘리거나 환호성을 지르며 희망과 용기를 얻습니다. 그가 뿜어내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진심은 전염병처럼 빠르게 퍼져나가 팬덤을 넘어서 대한민국 전역에 새로운 트로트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의 영향력은 단지 음악적 영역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영탁은 문화 아이콘이며 사회 현상 그 자체입니다. 그의 이름이 붙은 팬클럽은 단순한 팬 모임을 넘어 사회 곳곳에서 선행과 기부를 이어가는 선한 영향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팬들 스스로가 어려운 이웃을 돕고 사회적 약자와 연대하며 진정한 사랑과 나눔의 메시지를 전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영탁이 뿌린 음악의 씨앗이 이렇게까지 커져 사회 전반에 긍정의 나비 효과를 일으키는 모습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기적입니다. 미래의 전설, 영원한 현상, 영탁의 끝나지 않을 여정.
영탁이 그려가는 미래는 단순한 스타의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그는 트로트 왕국을 뛰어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전설을 쓰는 거대한 시대의 아이콘입니다. 음악으로 세상을 바꾸고 세대와 문화를 연결하며 희망을 심는 그의 여정은 끝이 없습니다. 그의 눈빛은 항상 뜨겁게 빛나며 그 안에는 무한한 열정과 강렬한 꿈이 담겨 있습니다. 영탁은 지금도 매일매일 수천 번의 연습과 자기 혁신으로 완벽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만의 음악 세계, 그리고 무대 위에서 터져나오는 폭발적인 카리스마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심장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영탁이 꿈꾸는 그날, 트로트는 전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음악 장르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항상 영탁이라는 거대한 별이 빛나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목격하고 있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한 전설들이 인정하고 새로운 세대가 이어받아 빚어내는 이 경이로운 음악 혁명의 시작을. 영탁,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미래의 전설, 영원한 현상입니다. 그의 무한한 꿈과 재능이 만들어낼 내일은 상상 그 이상의 충격과 감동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심장을 뜨겁게 뛰게 하는 이 놀라운 소식을 듣고도 가슴이 떨리지 않는 이가 있을까요? 바로 트로트 여제 김연자가 대한민국 트로트 신성 영탁에게 보낸 그야말로 역사상 가장 강렬한 러브콜입니다. 이 충격적인 만남과 그 속에 숨겨진 비밀스러운 메시지가 지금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영탁, 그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의 미래이며 음악계에 불어닥친 신의 바람이다. 김연자가 직접 내뱉은 이 말 한마디에 트로트계는 초토화됐습니다. 왜일까요? 수십 년간 트로트계의 황제로 군림해온 그녀가 이제 막 미스터트롯의 대역전 드라마를 써내려가고 있는 영탁에게서 전혀 예상치 못한 미래를 봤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영탁, 트로트의 미래이자 음악계의 신성. 영탁이라는 이름이 단순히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한 명을 의미한다고 생각한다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15년이라는 긴 무명의 고통과 절망, 그리고 눈물의 세월을 꿋꿋이 견뎌내며 마침내 트로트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존재감으로 전 국민을 사로잡은 현상 그 자체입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한 편의 드라마입니다.
강진의 막걸리 한 잔을 부르던 전설의 무대가 단번에 전국 막걸리 판매량을 폭증시킨 기적은 영탁의 천재성이 만들어낸 기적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록과 댄스, 팝까지 아우르는 그의 장르적 시도는 트로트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김연자가 영탁에게 보낸 러브콜은 단순한 칭찬 그 이상입니다. 트로트의 여제가 신세대 트로트 현상을 보고 내린 결론은 바로 이것입니다. 영탁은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모두 품은 음악계의 신성이다. 김연자가 영탁에게서 본 것은 바로 트로트의 미래였습니다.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과감하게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혁신과 그리고 음악을 통해 세대를 연결하고 상처 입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전설적인 경력을 넘어 영탁의 신선한 에너지와 천재적인 프로듀싱 능력에 깊은 감탄과 경외심을 표했습니다. 주시고 두 거장의 시너지로 탄생할 트로트의 새 역사. 이 충격적인 러브콜의 결실은 이미 곧 공개될 별표 별표 주시고 별표 별표라는 디지털 싱글에서 극적으로 드러날 예정입니다. 김연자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영탁의 트렌디하고 세련된 프로듀싱이 만나 만들어낼 화려한 시너지. 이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대사건이 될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두 거장이 펼치는 음악적 대결과 조화는 보는 이들의 심장을 쥐락펴락하며 폭풍 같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김연자의 소름 돋는 창법과 영탁의 시원한 보컬이 어우러져 탄생할 주시고는 시대를 관통하는 국민 응원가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탁의 행보는 단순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를 뛰어넘습니다. 그는 동료 가수들과 후배들에게 아낌없이 재능과 마음을 나누며 트로트계 전반에 따뜻한 활력을 불어넣는 리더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장민호, 정동원 등 후배들과의 끈끈한 연대, 팬클럽과 함께하는 꾸준한 선행 활동까지. 영탁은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닌 트로트의 살아있는 역사이며 미래를 밝히는 등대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김연자의 러브콜은 단순한 찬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넘어 장르를 뛰어넘는 음악적 혁신과 상생의 선언입니다. 전설이 현상에게, 그리고 현상이 미래에게 보내는 뜨거운 메시지이자 대한민국 음악계에 던지는 거대한 파장입니다.
영탁과 김연자, 두 전설이 만나 트로트의 새로운 신화를 씁니다. 이 순간 당신은 그 역사적 현장의 증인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트로트의 심장이 더욱 뜨겁게 뛰고 있습니다. 두 거장이 손을 맞잡고 만들어낼 위대한 미래. 그 놀라운 변화의 중심에 당신도 함께하라. 이 전설적인 러브콜과 감동의 무대를 직접 확인하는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영탁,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경이로운 음악적 존재. 또한 영탁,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자 하늘이 내려준 천재적 음색의 신비로운 현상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신이 빚어낸 황금빛 파동처럼 귀에 닿는 순간 모든 이들의 심장을 쥐어짜며 폭발적인 감동의 폭풍을 몰고 옵니다. 그냥 노래만 잘하는 가수라는 수식어로는 결코 담을 수 없는 차원이 다른 음악적 존재가. 영탁이 무대에 서면 그곳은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라 전율과 감동이 살아 숨쉬는 거대한 우주가 됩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사람들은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여행하는 듯한 신비로운 경험을 합니다. 그는 감정을 쥐락펴락하는 탁월한 해석으로 한음 한음 가사를 심장에 깊숙이 박아 넣습니다. 그의 고음은 새벽 하늘을 뚫고 올라가는 불꽃 같고 저음은 깊은 산속의 폭포처럼 무겁고도 울림이 깊습니다. 영탁의 목소리에는 시간이 멈추는 마법이 깃들어 있으며 듣는 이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흔적을 새깁니다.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향한 영탁의 야심찬 비전. 그런 영탁이 가진 꿈과 포부는 그 어떤 스타보다도 크고 위대합니다. 단순히 트로트의 왕좌를 넘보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를 전 세계가 인정하는 글로벌 음악 장르로 확장시키고자 하는 야심찬 비전을 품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으로 국경과 세대를 초월하여 전 세계 모든 이들이 하나 되는 그날을 꿈꿉니다. 그 꿈은 거짓말처럼 허황되지 않습니다. 영탁은 이미 대한민국 전역을 뜨겁게 달군 그 인기를 바탕으로 해외 팬들까지 끌어모으며 글로벌 스타로서의 초석을 다지고 있습니다. 꿈의 실현을 위해 영탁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음악적 한계에 도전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진화시키는 불멸의 전사입니다. 그의 음반은 단순히 히트곡을 넘어서 음악적 실험과 창조가 살아 숨쉬는 예술 작품입니다. 록, 댄스, 팝, 그리고 전통 트로트가 경이롭게 융합된 그의 곡들은 매번 새로운 혁명의 서막을 알립니다. 한 번도 시도되지 않은 음악적 결합을 과감히 선보이며 대중과 평단 모두를 놀라게 만듭니다. 영탁의 음악은 시대의 흐름을 앞서가며 트로트가 미래 음악 산업에서 중심축으로 자리 잡게 만들 거대한 파도를 일으키고 있습니다.